경상북도는 7일 대구 엑스코에서 대구시와 공동주재하에 지방통합방위회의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. 지방통합방위회의는 국가방위요소별 주요 직위자들이 1년에 한 번씩 모여 연간 통합방위 추진 실적과 추진 방향을 설명하고 국가기반시설 장애 및 최근 발생하고 있는 위험 요소를 상정해 대응 역량을 평가하는 회의체로서 경북도와 대구시가 격년제로 주관합니다. 2020년 코로나19 발생으로 그동안 서면과 화상으로 진행했으나 올해는 현 안보 상황이 엄중할 뿐만 아니라 대형화재, 테러, 국가기반시설 장애 등 다양한 위협 발생 빈도가 높아짐에 따라 국가방위요소 기관이 한자리에 모여 진행했습니다. 이날 회의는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홍준표대구시장을 비롯해 시도의회, 국정원 대구지부, 교육청, 지역군부대, 대구 경북경찰청, 소방서 등 통합방위작전 관련 주요 직위자 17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올해는 우크라이나 전쟁 발생, 도시 밀집, 북한의 비대칭 전력위협 증가 등 포괄적 안보 관련 주요 상황에 대해 지방정부 차원의 공감대를 형성하고 상황 발생 시 초동 단계에서 각 기관별 문제점을 진단했습니다. 또 협업사항, 매뉴얼 개정, 법제도 개선사항 등 정책적 대안 도출에 중점을 두고 회의를 진행했습니다. 먼저 기관별로 국가정보원 대구지부의 신안보 위협 전망보고, 육군 제50보병사단의 2022년 통합방위 분야 추진 성과와 2023년 추진과제 및 방향, 대구경찰청의 러우크라이나 전쟁 관련 전시 대비 경찰의 역할에 대해 주제 발표했습니다. 이어진 주제토의는 포괄적 안보 위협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 비상사태 시 전력 운영 및 대응 방안, 사이버 테러 위기 대비 태세, 국가중요시설 내 테러 위협에 대한 대책을 주제로 통합방위위원들 간 토의가 이뤄졌습니다.